쇼핑마스터입니다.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 쿠폰 정보, 타임세일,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5위입니다. 가볍고 실용적인 렌리 포켓 숄더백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25% 할인된 가격 29,100원에 득템하세요. 수납력도 넉넉한 데일리백을 놓치지 마세요. 4위입니다. 넉넉한 수납력의 남녀공용 메쉬 스트링 백팩, 책, 노트북, 여행짐까지 든든하게 수납하세요. 커플 아이템으로도 좋고 데일리 가방으로도 완벽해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올비에스 심플 솔리드 메신저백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심플하고 실용적인 디자인의 가방을 70% 할인된 10,030원에 득템할 기회. 가성비 최고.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KURUA 노트북 백팩. 지금 놀라운 기회. 17인치 대용량의 방수 기능까지. 직장인, 대학생, 여행객 모두에게 완벽한 이 가방을 64% 할인된 20,000원에 만나보세요. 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 1위입니다. THE LIGHTLINE 철통보안 크로스백. 놀라운 52% 할인. 소중한 소지품을 안전하게 지켜주는 든든한 가방을 11,900원에 만나보세요. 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완벽한 선택.